네, 안녕하세요. 테리입니다. 어, 일단 변화가 보이시죠? 네. <laughs> 파워포인트에 쓸데없는 기능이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네. 이 슬라이드를 녹화를 할 때 얼굴이 같이 녹화가 됩니다. 녹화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뭐 사실 쓸데없는 기능은 아니고 어, 녹화하는 입장에서 매우 필요한 기능이긴 했었는데 어, 그래도 막상 이게 딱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뭐 조절할 수는 있어요. 이거 녹, 얼굴 나오게 안 나오게, 나오게 할 수 있는데 막상 이게 조절이 되니까 괜히 머리를 감아야 되고, 네, 수염을 깎아야 되고 옷을 하나를 걸쳐야 되는 불편함이 생겼습니다. 네. 그 사실 팬티바람이에요. 팬티바람이고, <laughs> 네, 요거 하나 걸쳤어요. <laughs> 화면이 너무 좀 그래서 아무튼 네, 불필요한 소식 알려드려서 죄송하고요. 네. 아, 오늘은 이제 뭐 설명드리려고 그러냐면 그 알엔엔이랑 엘에스티엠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요. 그 어떤 분께서 그 RNN 좀 설명해 달라 이렇게 댓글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해야지 하다가 어, 마침 저도 다시 이렇게 thesis에 이렇게 쓸 일이 생겨가지고 어, 이걸 한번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뭐 사실 이렇게 제가 이제 강의 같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차근차근 이게 해나왔잖아요. 근데 사실 이 알엔엔이나 엘에스티엠은 지금 아직 뭐 neural net 설명도 안 했는데 확 점프한 거거든요. 근데 뭐 어, 저 맘대로 하겠습니다. 뭐 점프를 해도 나중에 이제 제 리스트가 보시면 이렇게 차곡차곡 그 순서에 맞게 이렇게 책 꽂아 놓을 테니까 어, 이렇게 점프를 해서 갑자기 이런 거 설명하더라도 이해를 해주세요. 알겠죠? 예, 그래서 아래 이번 강의, 강의? 이번 talk은 RNN, LSTM 이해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만든 talk입니다. 어, 일단 어, 슬라이드는, 슬라이드는 이 그림들을 대부분 이 Colah의 블로그에서 가져왔어요. 이 Colah의 블로그는 정말 주옥 같은 글들이 많죠. 그래서 이거 아직 모르셨다면은 여기 꼭 방문을 해보세요. 이 Colah가 아마 뭐 그냥 고졸이던가 아니면은 스탠포드 자퇴생이던가 그런데 어, 워낙 이런 거 이, 똑똑한 것 같아요. 워낙 이해도 빠르고 그래서 어, 이 사람이 쓴 블로그들이 되게 intuitive하게 되게 이해하기가 쉽고요. 직관적으로. 어, 그래서 꼭 읽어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여기 나와 있는 LSTM 설명도 아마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아, 사실 뭐 거의 거기 비슷해요. 네, 설명은. 왜냐하면 저도 지금 방금 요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요거 잠깐 읽고 온 거니까요. 자, 그럼 과연 알엔엔이란 무엇이냐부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어, neural network라는 거는 사실 여기 왼쪽에 보이는 이런 것들이죠. 그 왼쪽이라는 거는, 아, 내가 또 펜을 준비를 안 했지만 마우스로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왼쪽에 보이는 이런 것들.
요게 이제 그 아, LS, 아, 그 일반적인 그 neural net 구조잖아요. 근데 이, 이 neural net 구조에서 RNN은 뭐가 있냐면은 요런 재귀, 재귀, 그러니까 스스로에서 스스로를 매핑하는 이런 recurrent connection이 있다는 게 좀 다르죠. 네. 그게 좀 다른데, 그래서 요 recurrent connection이 없으면은 그냥 일반적인 그 neural net입니다. 근데 이 recurrent neural net 그 connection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만약에 여러분들 한번 펼쳐본다고 생각하세요. 예를 들어서 요거를 어 일 초 때, 이 초 때, 삼 초 때, 사 초 때. 근데 일, 이, 삼, 사 초 때에 이런 hidden unit끼리 서로가 일 초랑 이 초랑 연결돼 있고 이 초랑 삼 초랑 연결돼 있고, 그래서 이 중간에 hidden unit끼리 연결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unfold 이렇게 펼쳐 보면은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neural net 중에서 가장 deep한 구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쪽으로도 deep하죠. 그리고 만약에 자, 이 아웃풋을 내기 위해서 뭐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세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간이 예를 들어서 백 초면은 백 개의 그런 hidden unit을 거쳐야 된다고요. 그래서 매우 deep한 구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이 RNN은 대표적인 문제가 이제 vanishing gradient problem이라는 게 있죠. 뭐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 뭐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어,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지금 여기 있는 이, 이 여기들이 사실은 이 connection 요거 있잖아. 요게 다 같은 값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영 점 구면 영 점 구, 뭐 일 점 오면 일 점 오, 그게 계속 반복된다는 거죠. 왜냐면 요거 사실은 요거 이 recurrent 요거 하나니까요. 그래서 발생되는 문제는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영 점 구라고 해봐요. 그럼 이게 백 번이 곱해지면은 처음엔 영 점 구라고 해도 이 백 번 곱해준 다음에는 거의 영이 되겠죠. 일 점 일이라고 해봐요. 일 점 일이 백 번 곱해지면 엄청 큰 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뭐냐면은 얘를 조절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약간만 작아도 너무 작아지고 약간만 키워도 너무 커지고. 그래서 이 gradient가 vanishing, 없어지거나 exploding 한다, 폭발한다. 그런 문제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죠. 어떻게 하냐면요. 뭐 바꾸면 되겠죠. 때로는 일을 주고, 때로는 영 점 구를 주고, 때로는 뭐 일을 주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바꾸면 얘가 좀 나아질 거잖아요. 그래서 얘를 상수로 넘기지 말고 여기다가 어떤 control unit을 달아보자. 그러니까 때로는 그냥 바이패스하고 때로는 아예 그냥 영으로 지워버리고 이런 조절하는 게이트를 달자라고 하는 게 바로 엘에스티엠입니다. 엘에스티엠은 Long Short-Term Memory의 약자지만 아무도 그렇게 안 부르죠. 그냥 엘에스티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여기 딱 보면은 원래는 여기에 그냥 뭐 sigmoid든 뭐 탄젠트, 어, hyperbolic tangent든 뭐, 레, 뭐 ReLU, 뭐 rectified unit이든 activation 딱 하나 들어가잖아요. 근데 activation 하나가 들어가는 대신에 요런 복잡한 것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딱 이제 어 이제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포기를 하죠. 아, 이거 뭐야, 이 안에 이거 이 더러운 더럽게 이거 복잡한 거 이거 뭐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high level하게는 그냥 그렇게만 기억을 하세요. 아, 그냥 단순하게 activation을 쓰는 게 아니라 여기 안에 조그마한 네트워크가 하나가 더 들어가 있어서 얘가 옛날 정보를 다음에 넘겨줄지 아니면 그 잊어버릴지 이런 걸 컨트롤하는 역할을 한다 까지만 그냥 기억해 두시면 돼요. 다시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단순 activation을 하는 게 아니라 그 흐름, 시간적인 흐름을 조절을 해서 얘를 꾸준히 메모리를 유지할지 잊어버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컨트롤하는 역할을 하는 네트워크를 각 유닛마다 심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고요. 자, 여기까지 이해하시고 그냥 쓰셔도 되는데 더 이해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 강의를 준비를 했는데 그럼 그 안에 어떻게 되길래 조절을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여기 카메라가 있어서 이게 나중에 이 부분을 가리겠구나. 뭐, 이 부분 할 땐 다시 카메라를 꺼보던지 할게요. 자, 핵심은 뭐냐면은, 자, 원래 기존의 neural net 한번 생각해보세요. 기존의 그 그냥 단순한 RNN을 생각을 해보면은 어, 어떻게 했냐면 여기 hidden unit이 있어요. Hidden unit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인풋이 있죠. 그러면은 hidden unit과 인풋을 이용해서 어떤 activation function 하나를 거쳐가지고 바로 아웃풋으로 나가요. 그리고 recurrent connection을 이용해서 다, 다음 스텝으로도 이렇게 넘어가고요. 이게 다였어요. 근데 이제는 뭘 하냐면은 지금 이 hidden unit하고 이 cell이라는 걸 좀 구분을 할게요. 그래서 hidden unit이라는 것도 있지만 이제는 cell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주, 이제 hidden unit 역할을 하는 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 cell, 이 cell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지금 여기 곱하기랑 더하기가 보이죠? 이게 뭐냐면은 어, 어, 기존의 거, 그러니까 이전에 C의 time minus t 마이너스 일, t 마이너스 일 거랑 그 다음에 아, 이거 펜을 가지고 올 걸. t 마이너스 일 거랑 t 거랑 이걸 적절히 섞어줄 거예요. 여기서. 그러니까 옛날 거랑 현재 거랑 적절히 섞어주는 거를 가지고 하나의 long-term memory라고 할 거라는 거죠.
그럼 이 섞어주는 거는 누가 결정하느냐? 바로 이 cell, 이 유닛들이 결정을 할 거예요. 유닛 안에 있는 네트워크가. 그리고 그건 역시도 데이터에 의해서 학습을 할 거고요. 자, 그럼 어떤 차이가 생길까요? 기존에는 어, 무조건 티 마이너스 일 개 반영이 됐다면 지금은 어때요? 티 마이너스 일 것만 반영되는 게 아니라 예전 거가 적절히 passing 될지 잊어버릴지가 적절히 이렇게 섞인 요것들 요것들이 아웃풋에 동시에 반영되겠죠. 아, 글자는 쓰지 말아야겠다. 마우스로 못 쓰겠다. 자, 그래서 어, 얘기를 해보자면은 어, 바로 요게 중요해요. 요거 요거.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티 마이너스 일 거랑 현재 거 t 거랑 적절히 섞어가지고 내 cell state를 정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hidden unit 또 하나 있죠. hidden unit은 어, 요걸에 이제 아웃풋을 내가지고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기존에는 H랑 W 두 개만 있었는데 뭐가 생겼냐면은 아웃풋이 하나가 더 생겼고 이 아웃풋은 이제 밖으로 표출된 아웃풋이 아니라 어, 그냥 그 유닛끼리 이렇게 hidden에서 노는 아웃풋이에요. 그래서 요게 하나가 더 생겼고 추가적으로 게이트라는 게 생겼어요. 자, 게이트라는 건 뭐냐면은 자, 아까 얘기했듯이 티 마이너스 일 거랑 t 거랑 섞어야 되잖아요. 현재 거랑 과거를 적절히 섞어야 되는데 그 섞는 정도를 뭐 영 점 오 대 영 점 사로 섞느냐, 뭐 육 대 사로 섞느냐 이런 정도를 결정을 해주는 게 바로 게이트예요. 그래서 게이트는 그럼 어느 값을 가져야 되겠어요? 영에서부터 일 사이의 값을 가져야 되겠죠. 그래서 영에서부터 일 사이에 갚는 게이트를 여기다 달아줬어요. 그래서 그런 게이트가 forget gate, input gate, output gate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forget gate 뭐냐면은 그 전 거를 그 전 거를 얼마나 잊어버릴지를 결정하는 거고요. input gate는 현재 거를 얼마나 반영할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output gate는 얼마나 밖으로 표출할지를 정하는 거고요. 이 세 값 모두 영에서 일 사이. 자, 이제 좀 이해되셨나요? 어, 다시 정리할게요. 어, 결과적으로 어, 기존의 그런 어, 아주 심플한 알엔엔에 비해서 엘에스티엠은 그냥 hidden unit 대신에 C라는 cell이라는 걸 하나를 더 만드는데 이 cell이라는 거는 long-term memory를 기억한다. 그래서 그 long-term memory라는 거는 적절한 그 티 마이너스 일과 t의 I, 아, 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long-term memory, 긴 메모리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long-term memory를 이용해서 아웃풋을 내놓는다는 거죠. 정리되셨죠? 자, 각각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렇게 기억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도 데이터에 의해서 학습된다고요. 그 학습되는 게 바로 이 게이트가 학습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게이트가 어떻게 학습되는지를 한번 보면요.
먼저 forget gate 같은 경우는, 아, 그리고 모든 게이트는 모두 다 이 hidden unit과 X 이거를 인풋으로 받아들여서 neural net을 거쳐서 영 사이 일의 값을 내놓는 거예요. 그래서 얘 보면은 hidden unit과 X를 받아서 영 사이 일 값을 내놔서 어, forget, 얼마나 forget 할지를 결정을 하고요. 자, input gate는요, 어, 이것도 비슷해요. 자, X와 H와 X를 받아들여서 input gate I를 생성을 하죠. 여기다, 여기는 forget을 생성했죠. 음. 자, 여기 뒤에 요거는 뭐냐면요. 요거는 어, 다른 이제 실제 input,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면은 지금 제가 해결한 게, 자, 여기서 보면요. 여기서 보면은 해결한 게 C에서 보면 해결한 게 forget gate 배웠죠? I 배웠죠? 그리고 또 하나 뭐 배워야 될 건 뭐냐면은 현재 상태의 셀을 배워야 되죠? 그 현재 상태의 셀을 결정하는 게 바로 요 루트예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개를 받아서 tangency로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요 곱하기는 element wise 곱하기 해서 결과적으로 C를 내놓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요게 이 그림이 설명하는 게 바로 요거예요. 요거. C. 자, 마지막으로 output gate인데요. Output gate를 해서 딱 꺼보면은, 자, output gate를 보면은 어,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 아웃풋을 내놓는데 아웃풋을 내놓을 때 뭐 어떻게 내놓냐면은 그 그냥 이렇게 tangency로 바로 지금 여기 그 H가 아웃풋이거든요. 그러니까 H가 아웃풋이라는 건 바로 직접적인 아웃풋도 될 수 있고 다음 layer의 인풋이 될 수도 있지만 아무튼 이게 아웃풋이에요. 근데 이 아웃풋을 할 때 그냥 tangency에서 셀의 정보에 tangency를 해서 배출하는 게 아니라 그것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배출할지 이 게이트로 조절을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output gate인데 그럼 이 output gate 뭘로 배우겠어요? 다른 거랑 똑같죠 뭐. Output gate 역시도 그냥 이렇게 어, X와 H를 받아서 neural net으로 학습을 하는 거예요. 그럼 영, 사, 일 값을 내놓겠죠. 그래서 output gate를 이용해서 어, 아웃풋이 얼마나 나갈지 결정한다. 저는 사실 이 그래프, 뭐, 이 다이어그램을 보는 게 더 좋은 분들도 있지만 사실은 저는 수식을 보는 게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수식으로 다시 한번 뭐 세, 생각을 해보면 간단해요. 가장 핵심은 뭐예요? 가장 핵심은 이거라고요. 가장 핵심은 이거. 셀. 셀이 어느 정도 잊어버리고 전에 걸 잊어버리고 어느 정도 현재 걸 받아들여서 셀이라는 걸 만든다. Long-term memory. 그리고 short-term memory는 뭐냐면은 현재 거를 받아서 현재 셀 정보를 받아서 만든다. 이게 두 개의 아웃풋이에요.
그리고 얘네들을 조절하는 게 뭐예요? 바로 게이트들인데 게이트가 뭐가 있어요? O 있고 F 있고 I 있죠. 이 세 개는 뭘로 배운다? X와 H를 받아들여서 배운다. 그리고 이 전 과정은 다 그냥 데이터를 때려 넣으면은 end to end, 그냥 데이터가 있으면은 그 데이터를 통해서 이 파라미터들 다 배운다고요. 그래서 이제 그 예전 거에 비해서 파라미터가 얼마나 늘어났냐 보면요. 옛날에는 그냥 이 W만 있으면은 H가 나왔, 아웃풋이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 파라미터가 뭐가 생겼냐면은 요 세 개가 더 생겼어요. 그래서 보통 네 배의 파라미터를 갖습니다, LSTM은. 근데 이 네 배의 파라미터를 갖더라도 어, 이것이 훨씬 더 long-term memory를 잘 반영을 해주기 때문에, long-term memory를 잘 반영해준다는 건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은 뭐 어, 그 Colah의 블로그에서 나왔지만 예를 들어서 나는 한국 사람이야 라고 얘기하고 blah blah blah를 했어요. 그 다음에 그래서 나는 한국어를 할 줄 알아 라고 하면은 그 한국어라는 단어를 예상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있었던 한국 사람이야 라는 게 중요한 키가 될 거잖아요. 근데 그것들을 어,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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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아, 얘가 중요한 정보니까 계속 기억하고 있어야지를 결정을 하는 게 바로 이 LSTM이 하는 역할이라고요. 어, 너무 길게 녹화했네요. 아무튼 어, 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 얼굴 보여드려서 죄송하고 뭐 앞으로는 뭐 머리 안 감고 그냥 할게요. 네. 그러면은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